Hands up, put your hands up, put your hands up. 사각의 링 코너에 몰린다는 건 하나도 창피한 것이 아니야. 일곱 번 넘어져 본 놈만이 이 시대의 진정한 챔피언. <laughs> 나도 위로받고 싶어서 끄적여 봤어. 나 역시 벼랑 끝에 서 있는 자신을 봤어. 나도 나처럼 달아날 줄 누군가를 두고 있을까봐 멍들어 버린 심장도 멍한 가슴 우람이 네 옆에 가까이 있어. 두려움과 너만의 커뮤니케이션. 고독이란 놈과 처절히 싸우며 외로움은 어떤 놈인가를 시나브로 알게 되는 거. 한 번 더 put your hands up. Hey, hey, 그대의 어깨, 친구의 어깨, 그대의 어깨, 친구의 어깨, yeah. 어깨를 빌리죠.